네, 여유 있고 안정된 노후생활, 주택연금이 답이다. 현재 그 공적연금 등 복지정책 미비로 인해서요, 우리나라 대한민국은 그 오이시디 전체 국가 중에서 노인 빈곤율이 십일 년 연속 일 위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현실 속에서 다양한 노후 준비가 필요한데요. 오늘은 특히 소득 부분에 가장 중요하게 확실하고 안전한 주택연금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먼저 백 세 시대 실은퇴자 현황부터 좀 살펴보도록 하겠는데요. 은퇴 나이가 백 세 시대인데 오십삼 세 정도 상당히 빠르게 진행이 됐고요. 은퇴 후 생활비는 한 백구십칠만 원 정도 평균적으로 소요가 됩니다. 그래서 은퇴 준비 시점이 또 중요한데요. 현재 은퇴 준비를 못했다고 설문하시는 분들이 사십일 퍼센트에 가깝습니다. 그래서 앞으로도 노인 빈곤율 상당히 대두될, 사회 문제로 대두될 가능성이 높고요. 착실하게 또 준비하신 분들은 노후 준비 내 집 장만 이후 십구 퍼센트 정도 분들이 노후 준비가 완료되었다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는데요. 이렇게 이제 월평균 소득을 좀 나눠보면은 공적연금과 개인연금을 포함하면 한 구십사만 원 정도인데 실질 부동산 소득으로 한 거는 사십구만 원 정도밖에 되지가 않습니다. 나머지 부분은 이제 소액으로 되는데 월 백구십칠만 원 정도가 평균적으로 소요될 것으로 예상되는데 이 가족지원 금액 삼십육만 원을 제외하면은 은퇴 후 생활비가 상당히 다운이 되는 거를 저희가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부분을 바꿀 수 있는 주택연금 제도는요, 만 육십 세 이상 주택을 소유하고 계셔야 됩니다. 그래서 노후 준비 은퇴하실 때는 꼭 내 집 한 채는 꼭 있어야 된다. 내 집 한 채를 가지고, 내 집 한 채 가지고 이 주택 소유자분들이 가입이 가능하신데요. 거주 중인 주택을 담보로 하고요. 국가가 보증하는 연금을 이렇게 일정 기간과 평생 매월 받을 수 있는 연금 제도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가입 요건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면은요, 만 육십 세 이상 분들이 가입이 가능하시고요. 배우자분들 두 분 중에 한 분만 육십 세 이상이시면 가입이 가능하십니다. 그리고 시가 구억 이하 주택 가능하고요. 지금 점점 이제 주택 가격이 상승하다 보니까 기준을 상향 검토 중에 있습니다. 다주택자도 당연히 포함이 됩니다.
그래서 주택연금제도 또 바로 알기, 해당 주택 종류, 그러니까 연금에 해당되는 주택은 주택법상에 주택이 가능하고요. 실버타운도 가능은 한데 종신 방식만 가능하다. 실버타운은 종신 방식만 가능하고요. 주택이 이분의 일 이상인 상가주택도 주택연금에 가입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현재 또 주거용으로 확인이 되는 주거용 오피스텔, 이것도 포함 예정에 있습니다. 방금 전에 말씀드렸던 이제 지급 방식은 종신 방식, 사망 시까지 수령하는 거고요. 확정기간 방식은 확정기간까지 수령을 하게 되는데 십 년, 십오 년, 이십 년, 이십오 년, 삼십 년 이렇게 해서 확정기간을 정하시면 확정기간까지 수령을 할 수가 있습니다. 주택연금 지금 가입자 현황을 좀 저희가 살펴보겠는데요. 이천십팔 년 구월 말 현재 지금 한 오만 칠천 분 정도가 가입을 하고 계시고요. 이 지급 방식별 선택을 보시면 한 일곱 가지 종류가 있는데 일곱 가지 중에서 압도적으로 종신 지급형과 종신 혼합 방식이 거의 구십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종신 지급 관련해서 선택을 하고 계시고요. 정액형을 또 가장 많이 선호하시는 것을 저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주택연금 필요 이유 좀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면은요. 고령화 속도가 지금 세계 일 위입니다. 다른 나라에 비해서 오십 년에서 백 년 가까이 지금 빠른 고령화 속도를 기록하고 있고요. 아까 말씀드렸듯이 오이시디 국가 노인 빈곤율 십일 년 연속 일 위입니다. 십일 년째 연속 일 위이고요. 우리나라 노인, 이 노인 빈곤율을 좀 비교를 해드리면은요, 사십오 점 칠 퍼센트입니다. 그래서 오이시디 평균 십이 점 칠 퍼센트에 비해서는 압도적으로 높은 지금 수치를 기록하고 있고요. 이 주택연금을 가입하시게 되면은 이 보유주택을 연금으로 현금화를 하셔서요, 노후생활 안정과 경제 활성화에도 기대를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부동산을 현금으로 유동화, 그 다음에 주택연금이다. 이렇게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일단은 그러면 효과 좀 알아보도록 하겠는데요. 개인 복지적인 측면에서는요, 공적 연금이 이제 미비하고 정책도 미비합니다. 그래서 우리나라 상황을 좀 감안할 때 노후 생활 자금이 상당히 부족한데요. 이렇게 고령층의 노후 생활 안정을 위해서 꼭 필요한 게 주택연금이 되겠고요. 그다음에 금융적인 측면을 좀 살펴보게 되면은, 예, 주택연금 가입하시게 되면은요, 보유주택을 연금으로 현금화하고요, 노후생활 안정, 경제활성화 기여할 수 있게 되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경제 활성화에 기여할 수 있는 부분은요, 예, 공적 연금의 역할이 충분하지 않은 현실적인 상황에서요, 소득 대체율, 국민연금 명목 소득 대체율이 사십오 퍼센트인데 실질 소득 대체율은 이십사 퍼센트밖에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고령화 속도 세계에서 가장 빠른데 아까 말씀드렸듯이 고령화 시대가 저희가 이천 년에 진입을 했고요. 고령사회 십칠 년 만에 진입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초고령사회가 이천이십오 년에 진입 예정이고요. 세계 최장수 고령국가로는 이천오십 년에 진입이 예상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연금 형태의 소득 창출로 해서요, 고령사회의 구조적 소비 부진을 이렇게 타개할 수가 있는, 그래서 경제 활성화에 기여를 할 수가 있는데요. 사업 근로소득 한계 소비 성향이 영 점 육팔이다. 그런데 주택연금의 한계 소비 성향 같은 경우에는 영 점 팔, 훨씬 사업 근로소득 한계 소비 성향보다 높습니다. 그래서 한계 소비 성향이 뭐냐면 영 점 팔이라는 거는 백만 원을 지급 시 팔십만 원 개인 소비가 증가되는 것을 나타내는데요. 주택연금 제도의 간단한 또 추가적인 장점을 보시면 이제 합리적인 상속 방법인데요. 이 주택 처분 금액과 연금 지급 총액이 있는데 주택 처분 금액이 연금 지급 총액보다 많을 때, 그러면 남는 부분은 채무자, 즉 이제 상속인에게 상속이 되고요. 주택 처분 금액과 연금 지급 총액 중에 연금 지급 총액이 더 많을 때에는 이제 부족분에 대해서 상속인에게 별도 청구가 되지 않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주택연금 제도, 예, 간단한 저당권 설정 시에 뭐 등록세, 농촌, 그 다음에 주택 채권 이런 거, 예, 면제되는 장점이 좀 있고요. 예, 이런 주택연금을 통해서 예, 평생 거주, 평생 지급되고요. 합리적으로 상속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간단한 세제 혜택도 제공이 되고요. 연금 지급을 국가가 보증하는 아주 안전한 그 노후 준비 방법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여유 있고 안정된 노후 주택연금을 활용하여서 준비하시기 바랍니다.